식중독은 여름에만 걸린다. 틀렸습니다. 노로바이러스는 전체 식중독의 약 50%가 12월부터 2월 사이에 발생합니다. 당신의 연말 모임을 망치는 겨울철 불청객입니다. 노로바이러스는 영하 20도에서도 살아남을 만큼 생명력이 강합니다. 특히 익히지 않은 굴이나 조개류, 그리고 환자의 접촉만으로도 쉽게 전파됩니다. 전염력이 극히 강하죠. 갑작스러운 구토, 설사가 나타난다면 노로바이러스입니다. 탈수 방지가 가장 중요한데 이온 음료나 보리차를 충분히 마셔야 합니다. 하지만 탄산음료나 과일 주스는 탈수를 악화시키니 절대 피하세요. 가장 확실한 예방책은 손 씻기입니다. 알코올 소독제는 효과가 미미합니다. 흐르는 물에 비누로 30초 이상. 화장실 다녀온 후 음식 조리 전에는 필수입니다. 굴, 조개류는 100도에서 1분 이상 충분히 익혀서 드세요. 안전한 연말연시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